마케팅에 진짜가 나타났다. 마케팅에 미친 여자 마녀 조기선과 마케팅밖에 모르는 남자 바보 민진홍. 웬만해선 이들을 막을 수 없다.
네, 안녕하세요. 마케팅 읽어주는 여자 조기선입니다. 줄여서 마녀. 갈수록 마케팅을 하는 것이 어렵다. 또 기존에 마케팅을 잘 해왔던 분들도 기존의 그런 마케팅이 잘 안 먹힌다. 그리고 비용 대비 효과적인 마케팅 방법을 모르겠다. 그런 고민을 많이 말씀들을 하십니다. 자, 마케팅을 전공하지 않았어도 또 큰 비용을 들이지 않으면서도 매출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마케팅 기법들에 대해서 알기 쉽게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입소문 마케팅을 활용하는 기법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입소문 마케팅은 여러 가지로 참 좋은 점이 많습니다. 첫 번째로는 신뢰도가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사는 그 동네에 오리구이 전문점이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단지가 왔어요. 광고가 왔는데 거기서 한번 식사 모임을 한번 할까. 근데 이제 가보지 않았으니까 어떨지 잘 몰라서 고민을 하고 있을 때 먼저 다녀오신 분이 얘기를 해줘요. 갔더니 분위기도 참 좋았고 음식 맛도 좋고 서비스도 좋았고 가격도 아주 좋더라. 저렴하고 좋더라. 한번 가보세요. 이렇게 추천을 해줍니다. 그러면 가보지 않은 사람도 아, 거기 가도 되겠다는 신뢰가 생기죠. 또 입소문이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그렇게 소개나 사람들로부터 추천을 받고 오는 분들은 가격에 연연해 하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9년째 소상공인들 CEO 과정을 운영하고 있는데 성공실천회라고 하는 12주 과정입니다. 이 과정을 수료하신 분이 선배죠. 그러니까 수료하신 분이 누군가에게 추천을 해주거나 소개를 해주면 그런 분들은 가격에 대해서 이렇게 구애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소개나 추천, 입소문을 통해 오는 분들은 가격에 연연해 하지 않는 고객들이다. 입소문 마케팅의 가장 좋은 이유는 광고비가 들지 않는다는 점이죠. 광고비가 들지 않으면서 가격에 연연해 하지 않는 고객을 모을 수가 있고 또 신뢰도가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좋은 특징이 있습니다.
입소문 마케팅이 이렇게 효과가 좋음에도 불구하고 입소문 마케팅을 중점적으로, 의도적으로, 전략적으로 펼치려고 하는 그런 회사는 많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입소문 마케팅을 펼쳤을 때 이렇게 좋은 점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의도적으로 입소문 마케팅을 펼치는 회사가 많지 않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입소문에 대해서 잘못 상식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몇 가지 오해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입소문에 대한 오해 그 첫 번째, 혹시 고객 만족도를 높이면 입소문이 발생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신가요? 우리 CS 이런 얘기 많이 하죠. 고객 만족, Customer Satisfaction. 고객 만족을 시키면 서비스를 잘 제공하고 음식의 맛을 좋게 해서 고객 만족도를 높이면 고객이 알아서 소문을 내줄 것이다. 우리가 이런 기대들을 하는데 실제로 레스토랑을 운영하시는 분이 하시는 말씀이 진짜 음식도 맛있었다 그러고 서비스도 좋았다고 그러면서 갔는데 왜 소문은 안 내주는 거야? <laughs> 이런 말씀들을 하십니다. 자, 문제는 이 고객 만족도에 있습니다. 고객 만족. 이 고객 만족이라는 것이 지금 시대의 소비자를, 그 고객을 만족을 시킨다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거는 서비스나 어떤 고객을 대하는 접객의 수준이 낮아서가 아니고 지금 소비자들이 서비스에 대한 기대치가 너무 높아졌기 때문이죠. 기대가 너무 높다 보니까 웬만한 서비스, 고객 이런 걸 받아도 고객 만족으로 이어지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기대와 현실의 차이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데 지금은 소비자들의 기대치가 너무 높아졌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서 고객 만족이나 또는 고객 감동으로 이어지기가 어렵다는 점이죠. 자, 그래서 고객 만족도를 높이려면 기대 심리를 낮추는 그런 테크닉이 필요합니다. 전혀 기대하지 않았는데 어떤 기대하지 않았던 서비스를 제공받았을 때 뭐지? 이렇게 감동하고 만족으로 넘어갈 수 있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할머니가 운영하는 허름한 식당이 있어요. 할머니가 운영을 해요. 할머니가 심지어 욕을 잘 하십니다. 그런 할머니가 운영하는 식당이에요. 레스토랑의 분위기는 인테리어 이런 거 전혀 우리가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자, 친구랑 그렇게 술을 마시다가 화장실을 갔어요. 한 친구가 화장실을 갔더니 그 화장실의 인테리어가 대리석으로 쫙 돼 있고 명화가 걸려 있고 심지어는 아주 꽃이 꽃꽂이까지 아주 예쁘게 돼 있어요. 오히려 매장보다 화장실의 인테리어가 더 좋습니다. 그러면 어떨까요? 아마도 깜짝 놀래겠죠. 왜 놀래느냐? 전혀 기대하지 않았었거든요. 매장의 인테리어와 할머니라는 그 분위기와 이 화장실의 분위기는 너무나 매칭이 안 되는 거죠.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그런 장소를 체험하게 되면, 자, 자리로 돌아와서 친구에게 얘기를 합니다. 저 빨리 화장실 좀 가보라고. 야, 이거 웃긴다. 그럴 때 입소문이 나는 거죠. 만족도 더 배가 되는 거죠. 자, 고객 만족도를 높이려면 기대하지 않았던 체험, 장소, 서비스를 제공할 것. 이것이, 그런데 우리가 흔히 그 고객 만족도를 높이면 입소문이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입소문에 대한 일반적인 생각을 했었는데, 그 고객 만족을 만들어낸다는 것이 지금은 고객 서비스의 질이나 이런 것이 나빠서가 아니고 기대치가 너무 높아졌기 때문에 고객이 기대하지 않았던 체험, 장소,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필요하다. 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미라클마케팅 민진홍 소장입니다. 마케팅, 무엇을 어떻게 할지 몰라 고민하고 계신가요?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설명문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1대1 상담 신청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